끝까지 점수가 안 나와도 포기하지 말자고 얘기하는 이유가 이 학생 때문에 그래. 삼성전자 DS 사업부에 합격해서 최근 입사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삼성 DS 반도체 쪽이면 최고 아니야? 얘가 만약에 편입을 안 했다면 이 기회가 왔을까? 편입은 꼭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계속 얘기하는 거야. 포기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내가 앞에서 계속 얘기하지. 점수가 생각보다 안 나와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일단 해보자. 편입이다 보니까는 다른 입시면 원서도 못 쓰는데 편입은 합격할 수 있는 학교들이 꽤 있다. 그리고 수능 등급은 생각보다 높은데 편입에서 인기 없는 학교들이 있다. 그거 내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까 거기라도 원서 써서 들어가면 되니까. 그러니까 수능으로는 못 가지만 편입에선 상대적으로 인기가 없기 때문에 네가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끝까지 점수가 안 나와도 포기하지 말자고 얘기하는 이유가 이제 이 학생 때문에 그래. 자, 또 나는 화면에서 사라집니다. 자, 이번에 내 생일 때 연락이 왔어. 쌤 안녕하세요. 먼저 생일 축하드립니다. 읽으실지 모르겠네요. 당연히 읽지. 아마 저를 모르실 거예요. 왜냐면 이 학생은 내 인강으로 공부했던 학생이라 실제로 본 적은 없어. 실제로 뵌 적도 없는 19년에 그때 이제 학원 이름이 위드스타였으니까 위드스타 수강하며 학교 다니면서 했던 학생이야. 얼마나 힘들게 했겠어. 학업 병행으로 편입 준비했던 수강생입니다. 마침 이직도 나 이거 보고 처음에 어디로 이직했지 생각했는데 성공해서 생일이어서 또 감사 인사 드리려고 연락드렸습니다. 선생님께 감사한 마음이 너무 컸는데 몇 년이 지나서야 연락드리네요. 학교 다니면서 편입을 준비해서 정말 외로운 싸움이었는데 또 매일 아침 문자로 응원 문자를 보내주셔서 오늘 아침에도 보냈지. 그래서 항상 그거 보면서 위로 받으면서 준비했었습니다. 심적으로 많이 의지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잘 봐. 여기가 포인트인데 하지만 아쉽게도 전 실패해서. 그러니까 이 학생이 왜 실패라는 얘기를 하냐면 자 밑에 봐봐. 합격을 했어. 근데 어디에 합격했냐면 지금 이게 영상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학교 이름을 얘기할 수 없거든. 어떤 대학교 무슨 학과에 얘가 19년에 공부해서 2020년에 합격을 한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 이름이 가려져 있는데 이 학교는 편입에서는 인기가 없어. 그리고 여기를 편입해서 합격을 했을 때 실질적으로 남들이 다 손가락질해. 거기 원서 쓸 거면 뭐하러 편입을 해? 그럴 거면 재수하는 게 더 낫지 않아? 그렇게 얘기하는 학교 중에 하나야. 근데 나는 생각이 달라. 일단 가서 한 학기 정도 다녀보고 만약에 자기가 뭔가 미래에 대한 비전이 보이지 않는다. 그럼 재편입할 수도 있는 거잖아. 됐어? 그래서 수능 등급이 생각보다 되게 높은데 편입에서 인기 없는 학교야. 그래서 2019년에 이제 공부해서 2020학년도에 입학해서 졸업했대. 잘 봐. 그리고 선생님이 막판 유튜브에 추천해 주셔서 지원했는데 붙었네요. 내가 2019년 그 말에 그때는 내가 미쳐가지고 유튜브에다가 학교 추천, 학과 추천 영상을 막 올렸어. 점수 안 나오는 학생들 여기 개꿀입니다. 여기 편입에서 인기 없는데 무조건 원서 쓰세요. 무조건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2019년 말에 욕 개 많이 먹었거든. 왜냐면 내가 미처 그 생각은 못했는데 이미 그 학교 그 과를 쓰려고 마음 먹었던 학생들 있잖아.
근데 내가 유튜브에다 얘기를 하니까 거기 지원자 수가 늘 거 아니야. 그럼 걔네들 입장에서는 피해를 보는 거지. 내가 그때 솔직히 생각이 좀 짧았어. 그래서 그때 이래로 내가 유튜브에다 공개되는 영상에서는 학교하고 학과 추천을 절대로 안 해. 그때 내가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욕 먹을 걸 다 먹었거든. 그래서 내가 지금은 학교 학과를 내가 당연히 추천을 해. 근데 내가 유튜브 영상에서는 못 올리고 그냥 우리가 수업 시간에 내가 다 알려주는 거 식으로. 그 대신 더 강력하게 얘기를 하지. 그래서 막판 유튜브에 추천해서 지원했는데 붙었네요. 학업 병행이라 또 재수의 미련도 남았지만 그냥 학교 생활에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학점 따서 잘 들어. 편입에서는 이 학생을 실패했다고 얘기할 수 있지 몰라도 아니 내가 생각할 땐 달라. 자, 왜 수능 등급이 생각보다 되게 높은 학교거든. 편입에서만 인기 없는 학교일 뿐이야. 지금 학교 얘기를 할 수 없는데, 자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학점 따서 잘 봐. 중견기업 여러 곳에 합격해서 2년 정도 다니다가 작년 하반기에 삼성전자 DS 사업부에 합격해서 최근 입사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학생이 편입에서는 실패라고 손가락질하는 그 학교긴 하지만 만약에 거기라도 편입을 못했다면 삼성 다니고 있을까? 못 다녀. 그리고 더 웃긴 게 뭐냐면 밑에 봐봐. 인생이라는 게 참 신기하네요. 자, 잘 들어. 편입생 동기들도, 그러니까 편입에서는 인기가 없어. 근데 수능 등급은 높은 학교라니까. 편입생 동기들도 다 중견기업 다니고 삼성이나 현대차 다니고 있어요. 편입에서만 너희들이 원치 않는 학교지 좋은 학교라고. 근데 이런 학교가 한두 개가 아니야. 그래서 내가 계속 얘기하는 거야. 점수가 안 나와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고. 왜? 이런 데로도 가면 되잖아. 아직은 좀 이른 얘기야. 지금 당연히 열심히 공부해서 점수 오르는 게 당연히 좋지. 그래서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밑에 빨간색 봐봐. 얘랑 같이 편입한 학생들이 있겠지. 자, 저희 처음에는 XX 대 편입한 거라 실패자처럼 비관적이었거든요. 편입생들끼리 모였겠지. 야, 우리는 편입해서 이 학교 왔으니까 우리는 실패자야. 이런 느낌이었겠지. 그건 본인들 생각이지. 아니라니까. 수능 등급이 높은데 좋은 학교라니까. 그래서 항상 지금처럼 학생들 정신 차리게 직설적으로 팩폭해 주면서 좋은 강의로 미래를 꿈꾸는 학생들 강의해 주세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답을 했어. 누구구나. 생축 고맙고 XX 학교 정말 좋은데 편입에서만 인기 없는 거야. 크크. 정보력도 실력이야. 그러니까 점수가 잘 나오는 게 제일 좋아. 자기가 원하는 학교 가면 되지. 근데 편입이다 보니까 점수가 안 나와도 갈 수 있는 학교 학과가 있다니까. 취업도 너무 잘 됐고, 야 삼성 DS 반도체 쪽이면 최고 아니야? 취업도 너무 잘 됐고 진짜 최고다. 항상 응원할게. 기회가 되면 꼭 한번 보자. 얘가 만약에 편입을 안 했다면 이 기회가 왔을까? 그리고 얘 같은 편입 동기들이 중견기업이나 현대차 같은 데 다니고 있었을까? 못 다녀. 그래서 편입은 꼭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계속 얘기하는 거야. 포기하지 말라고. 누군가는 공부해서 점수가 오를 거고 안타깝지만 마지막까지 공부해도 점수 안 나오는 학생들도 있어. 근데 다른 입시면은 합격을 못해. 근데 편입은 원서 잘 쓰면 들어간다고.
에듀윌.